안녕하세요, 아이가입니다. 자, 불과 두 달 전에 출시한 갤럭시 S 이십삼 시리즈의 할인율이 정말 최근 들어서 급격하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 S 이십삼 울트라 모델의 할인율이 정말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울트라 모델이 시원시원한 디스플레이에 S펜까지 지원을 하고 여러가지 특징과 장점이 많다 보니까 삼성에서도 아주 작정을 하고 판매량 몰아주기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S 이십삼 울트라 모델을 집중적으로 핵심만 빠르게 요약을 한 뒤 할인 금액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함께 만나보시죠. S 이십삼 울트라 싸게 산다 아이가! S 이십삼 울트라의 첫 번째 특징은 디스플레이입니다. 가로 칠십팔 점 일 밀리미터, 세로 백육십삼 점 사 밀리미터 본체 사이즈에 육 점 팔 인치 다이나믹 아몰레드 투 엑스 패널이 탑재되어 있는데요. 특히 큐에이치디 플러스 해상도를 지원할 뿐만 아니라 일에서 백이십 헤르츠 가변 주사율까지 제공하고 있다 보니 삼성 모바일 중에서는 진짜 최고의 스펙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가변 주사율은 모바일 배터리의 효율성을 증가시키기도 하지만 선명하고 끊김없는 또렷한 영상미를 제공하다 보니 모바일 게임이나 영상 시청을 주로 하시는 분들께서는 특히나 울트라 모델이 주는 디스플레이의 장점을 정말 크게 체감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은 바로 카메라입니다. 후면부를 보면 전작과 비교하여 거의 동일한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다 보니 아, 요거 카메라 스펙도 그대로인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전작 대비 상당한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졌습니다. 이억 화소의 메인 렌즈와 천이백만 화소의 초광각 렌즈, 그리고 천만 화소의 세 배 줌 망원과 열 배 줌 망원, 이렇게 네 개의 렌즈가 탑재되면서 S 이십삼 울트라는 백 배 디지털 줌이 가능하게 된 거죠. 전작과 비교했을 때 일억 팔백만 화소의 메인 렌즈가 이억 화소로 약 두 배가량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단순 숫자만 놓고 봐도 겨우 한 세대 만에 이 정도로 스펙을 끌어올린 것이 진짜 대단하긴 해요. 그리고 추가로 야간 촬영에 특화된 Nightography도 강화시키면서 어두운 밤에도 선명한 이미지를 촬영할 수 있는 야간 촬영 모드가 업그레이드가 되었고, 에이아이 기술을 이용한 손떨림 방지 기능도 더욱 향상시키면서 이제는 진짜 S 이십삼 울트라만 들고 다녀도 언제 어디서나 고품질의 이미지와 영상을 촬영할 수가 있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는 배터리입니다. 이번 S 이십삼 시리즈에는 퀄컴의 최신 프로세서인 갤럭시용 스냅드래곤 에잇 이 세대 모델이 탑재가 되었는데요. 덕분에 모바일 속도가 빨라지고 그래픽은 전작 대비 약 사십일 퍼센트가 향상되는 등 이외에도 여러가지 장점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배터리 효율이 많이 개선된 것으로 보입니다. 과거 삼성은 지오에스 발열 이슈 덕분에 배터리 효율에 대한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게 인식되고 있는데요. 이번 S 이십삼 시리즈에는 신형 프로세서 에이피 칩셋이 탑재되면서 모바일 전원 관리 부분이 개선이 되었고, 덕분에 모바일 사용 시간에 대한 부분이 상당히 개선되면서 오천 밀리암페어의 대용량 배터리가 정말 효율적으로 작동이 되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동영상 최대 재생 시간은 약 스물여섯 시간까지 늘어났고, 여기에 사십오 와트 고속 충전까지 지원되다 보니 특히 모바일로 인강을 들으시거나 영상을 많이 보시는 분들에게는 더욱 큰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S23 울트라 모델의 특징과 장점을 한번 정리해 보았는데요. 이렇게 스펙이 짱짱한 울트라 모델의 할인율이 최근 삼 사 통신사 모두 최대 공시지원금 오십만 원까지 지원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엔 이 할인 내역과 관련된 정보들을 정리해드리면, 먼저 케이티는 초이스 베이직 구만 원짜리 요금제 이상으로 개통을 하시면 공시지원금 최대 오십만 원을 지원받으실 수가 있고, 에스케이는 구만 구천 원짜리 파이브지엑스 프라임 플러스 이상, 엘지는 팔만 오천 원짜리 파이브지 프리미어 에센셜 요금제 이상으로만 개통을 진행하시면 모두 동일하게 공시지원금 최대 오십만 원까지 혜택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통신사 공시지원금뿐만 아니라 추가로 받을 수 있는 할인 금액도 최근 들어 상승하고 있는데요. 저와 유튜버 혼노비 친구가 함께 운영하고 있는 혼아통신에 상담 신청해주시면 정확한 할인 금액까지 유선으로 상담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시청자분들께서 만족스러워 하실 만큼의 추가 할인과 요금제 변경 시기 등을 알려드리는 사후관리 서비스까지 함께 진행하면서 저희를 믿고 구매해주시는 것에 대한 보답을 해드릴 수 있도록 많이 준비하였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영상 소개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해 주시고 신청 접수 페이지에서 상담 원하시는 주제를 선택한 뒤 상담 신청해 주시면 저희 상담사분과 유선으로 대화하신 후 최종 구매가가 마음에 든다 라고 하신다면 그때 구매 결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모두 좋은 타이밍에 좋은 가격으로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는 거 꼭 잊지 마시고, 그럼 모두 알뜰 구매하세요 여러분. 안녕!